몸은 작아졌어도 두뇌는 그대로. 불가능을 모르는 명탐정. 진실은 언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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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난 코난 아니 남도일이에요. 탐정이죠. 내 이름은 코난. 탐정이죠. 내 이름은 코난. 탐정이죠. 내 이름은 코난. 탐정이죠. 그것도 틀렸어요. 전 꼬마가 아니에요. 제 이름은 코난. 탐정이죠. 내 이름은 코난. 탐정이죠. 내 이름은 코난. 탐정이에요. 내 이름은 코난. 탐정이죠. 내 이름은 코난. 탐정이죠. 난 코난이라고 해. 탐정이지. 전 한 사람의 인간이기도 하지만 하나의 미술 작품이기도 하답니다. 반 쿼터는 세상의 모든 것에 그림을 그렸다고 전해지는 전설적인 화가랍니다. 아버진 종이뿐만 아니라 천, 나무, 심지어 생물한테도 그림을 그렸죠. 마치 자기 그림으로 온 세상을 채우려는 것처럼요. 그리고 저도 아버지가 만든 작품 중 하나랍니다. 포르보라는 불을 가까이해서는 안 되는 폭탄 생물이야. 폭발력이 워낙 강하다 보니 보석이나 광석을 발굴할 때 자주 쓰이곤 하지. 그러니까 이 일은 내가 맡겠어. 함부로 불장난하면 자다가 이불에 지도 그린다고. 애들은 저기서 물놀이나 하면서. 내 말 못 들었어? 거기서! 그런 말이 어딨어요? 그럼 저보고 오늘도 이런 저주받은 곳에서 잠을 자란 말이에요? 말도 안 돼. 어. 틀림없는 저주예요. 히카와 미스지의 저주로 스미카는 살해당했다고요. 나도 실업사고 하는 건 사양이야. 다녀왔습니다. 어쩌면 좋아. 도저히 말 못하겠어. 어머나 세상에. 역시 스즈키 나나 맞구나. 아, 아, 왜 그래? 대체 무슨 일이다냐? 그랬구나. 그래서 우리 집 주소를 보고 찾아왔단 말이다냐? 그러니까 오늘 중으로 나나들을 붙잡아서 계산을 끝내야 된단 이 말이다냐? 어떡하면 좋다냐? 사실은 오늘 내가 좀 바쁘걸랑. 아, 맞다. 좋은 수가 있다 헨. 나 대신 멋진 친구를 소개해줄게. 니들 비틀어요! Oh my God!
Problem 심각해요. 어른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건전한 몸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요. Oh, it's violence. 그건 건전한 게 아니라 난폭한 거예요. 어우, 나라 정말 대단해요. 저 빅 사이즈 정말 다이너마이트 몸매예요. 어, 안녕. 어서 와. 꼬마야, 너 여기 처음 와보니? 물론이지. 잠깐만. 자, 이름 쓰고 기력은 어느 정도니? 아, 아 그래. 하지만 저엔 아, 이게 하지만 이 아이인 아, 잠깐 기다려. 어린이는 오백. <laughs> 아키라 부탁이라면 뭐. 안녕히 가세요. 아, 끝났니? 저런. 아, 그래, 맞다. 다음 주에 어린이 바둑대회가 열리는데. 자, 한번 가볼래? 또 와. 아키라하고 두기엔 역시 좀 무리였나 보지. 아, 아, 아 설마 말도 안 돼. 아, 아키라가 지다니 정말이야? 아, 그 아이는 분명히 지금까지 한 번도 대국을 해본 적이 없다고 했는데. 내 목표는 그냥 입단 정도가 아니야. 최고 성적으로 입단하겠어. 지금 현재 배점이 없는 사람은 나하고 이스미 형하고 와야... 어? 히카루도? 뭐 상관없어. 목표는 전승 입단이야. 유리를 잘 봐. 아니 딱딱하게 굳어있는 것 같지만 사실 조금씩 움직이거든. 흐르는 강물처럼 말이야. 그럼 수십 년, 수백 년, 수천 년에 걸쳐 아주 조금씩 움직인단다. 너무 느리게 움직여서 우리들 눈에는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일 뿐이야.
다 됐다! 됐어! 드디어 완성했다! 식빵맨, 드디어 완성했어. 내가 직접 짠 목도리. 그래 뭐. 재작년 여름부터 만든 거란 말이야. 식빵맨한테 크리스마스 선물하려고 열심히 짰어. 마음을 담아서 짜다 보니 겨울이 지나고 봄이 지나고 또 여름이 지나고.
하지만 모든 게 너무 갑작스러워요. 갑자기 이런 멋진 집에 살게 되고 게다가 자상한 남편이 이렇게 맛있는 칵테일까지 만들어준다는 게요. 당신들께 부탁드릴 게 있습니다. 형을, 형을 구해주세요. 아는 게 많으면 명을 재촉하는 법이야. 실은 너처럼 인간 세상에서 온 게 아니야. 모야는 바로 여기 바람지역 출신이야. 우리 둘이 바람이 멈춘 이유를 알아봤더니 그래. 풍차 뒤엔 바람동굴이라는 게 있어. 바람이 통하는 길. 그게 벽돌로 막혀 있었지. 그 벽돌을 없애려고 했더니 마이너스 괴물이 우리를 공격해왔어. 아!
이때부터 나하고 만난 사진이다. 행운인 거 알지? 이렇게 예쁜 애 만난 거. 아, 아니요. 유지가 늘 받아줘서 저희 둘 일 년 동안 한 번도 안 싸우고 만날 수 있었던 거려. 네, 내일로 꼭 일 년이에요. 그치?
할아버지, 다음번엔 꼭 사자도 데리고 오세요, 퉁. 골목이 막혀있어, 퉁. 식구들끼리도 다들 친하게 지낸댔어, 퉁. 어쩐지 기분 나빠, 퉁. 하지만 너네 식구들하고도 친하다 그랬잖아, 퉁.
에라야, 무슨 일이니? 그랬어? 아이고, 기특해라.
에라는 없나?
남의 집. 아니 뭘 봤길래?
너 학교에 가는 길에 한 줄만 사가지고 와라, 알았지, 제라야? 그래, 이게 대체 얼마만이니? 아, 계란이다. 계란이 한 줄씩이나. 게다가 왕란이잖아.
감동적이네요.
절대 오므라이스다. 우린 주인을 통해 힘을 얻는 대신 오로치마루님께 속박당한 몸이다. 그런 우리에게 자유란 건 없지. 무언가를 얻기 위해선 또 다른 무언가를 버려야 하니까. 네 목적은 뭐지? 이런 한심한 마을에서 동료들과 서로 상처나 위로해주며 그렇게 잊고 살 거냐? 우치하 이타치를. 늦었네요. 지갑이요? 찾는 지갑이 이 낡아 빠진 거 아닌가? 어? <laughs> 한국 사람들은 하여간 세상 무서운 걸 몰라. 훔친 거라고 당신 주머니에서. 무서운 얼굴 하지 마. 그냥 인사 정도 한 거니까. 한 달간 파리에서 생활하기 위한 연수라고 치라고.
음, 음.
파리는 치안 상태가 좋지 않은 곳이란 걸 늘 명심해. 항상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난 명탐정 코난이라고 해. 맞아. 괜찮아. 사실 난 이름만 코난이지 진짜 그 코난도 아닐 뿐더러. 뭐라고 하면 나중에 사과하면 되지 뭐. 아이, 말 많은 대머리네. 근데 여기 좀 이상하지 않냐? 자, 저길 보라고.
베르트도 그렇게 말했어. 하지만 그래도 이용 가치가 없어. 결국 사람들은 모두 상대가 자기한테 이용 가치가 있나 없나만 생각할 뿐이야.
흥분하지 마. 누군 오고 싶어서 온 줄 아니? 캠핑이 좋은 공부가 될 거라고 어떤 분이 우리 엄마를 설득하셨대. 누가 할 소리? 방학을 망친 게 누군데 그러셔. 난 이렇게 완벽한 여름방학 계획표까지 짜놨었단 말이야. 어. 근데 이런 한심한 애랑 세 달 동안 캠핑을 다니라니. 멍청이.
자살할 것처럼 보였나요? 난 그냥 강을 쳐다본 건데. 왜요? 못 믿겠어요? 이런, 내 얼굴이 그렇게 어두웠나? 정말 그런 슬픈 짓은 안 할 거예요. 친구 고마웠어요. 그럼 잘 다녀오렴. 조심하고. 그곳엔 가까이 가면 안 되는 거 알지, 포포?
와, 치비킹은 되게 센가 보다. 아, 너무 좋겠다. 나도 여행하고 싶어. 세상의 모든 숲을 보고 싶어. 자, 아침 식사 준비 다 쭈! 치즈 케이크에 치즈 브륄레, 거기다 치즈 슈크림에 치즈 샤브레. 아, 내가 요리를 못해서 안 한 줄 알아요? 맘만 먹으면 나도 이 정도는 한다고요, 쭈! 치즈는 미용과 건강에 아주 좋거든요, 쭈. 바닐라님을 위해서 정성껏 만들었으니까 마음껏 팍팍 드세요, 쭈! 뭐가 뭔데? 아, 별로 쓸데없는 거였어. 아, 수업 시작하겠다.
네, 그래서 당장 나올까 하다가 시간이 막
그러니까 얘기가 아니라, 아, 그러니까 아, 동동이!
손 씻는 거 깜빡 잊었네. 아!
얘가 아까 우리가 뭐 했는지 궁금하다고.
이게 뭐야? 시야? <clears throat> 마음 없는 친구의 입에서 나온 육삼 빌딩. 괴로운 시절의 이름이 새어나가 슬프도다. 서향기? 음, 혹시 향기 얘 너한테 화난 거 있어? 음, 이렇게 시로 싸서 보내니까 왠지 더 무섭다. 무서웠어. 그 녀석 정말 장난이 아니야. 그게 무슨 소리야? 난 그런 짓 못해. 하지만 그, 그건 나도 알지만 바쿠라, 알았어.
너희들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안 짤 거면 뒷정리를 도와주던지! 정신 차리지 못해? 벌써 아침이란 말이야. 이제 일어나서 아침 손님 맞을 준비를 해야 할 것 아니냐고! 야, 너 정말!
어쩌면 그쪽에서 널 만나고 싶어하는 건지도 몰라. 마야마, 혹시 그런 말 알아? 그렇게 생각지도 못한 누군가가 꿈속에 나오는 건 그 사람의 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몸을 빠져나와서 상대방 꿈속에까지 찾아와서 그런 거래.